안녕하세요, 신수지입니다.
어떻게 지내고 계세요, 전체적으로?
제가 볼링 프로 테스트 끝나고 나서는 아무래도 좀 여유를 가졌어요. 볼링을 하루에 막 서른 게임 가까이씩 매일 연습하다가 이제 조금 좀 쉬기도 하고, 테스트 준비할 때는 진짜 전 너무 구력이 짧은 게 걱정이 되더라고요. 남들은 막 오 년에서 십 년씩 다 하고 나오셨는데 일 년도 안 된 내가 나가야 되다니. 그러다 보니까 연습량을 승부하자 그래서 거의 진짜 여기서 살았었어요.
이렇게까지 집중해서 그렇게 좀 매달리신 거예요?
이게 그러니까 저는 목표가 딱 세워지면 물불 안 가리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 무조건 그때까지는 가자. 그게 약간 무리가 되는 목표였어요, 어떻게 보면.
그렇죠.
네.
아무래도 프로라는
근데 이제 그게 조용히 테스트를 보고 안 되면 말고 되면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그 전에 이슈가 돼버리다 보니까 <laughs> 부담감이, 예, 부담감이 오더라고요.
더 열심히 하게 되고.
그래서 아, 무조건 해야 되겠구나, 이번에.
일 년 전에 내가 볼링을 이렇게 프로가 될 거라고 뭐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? 아니면 예.
아직 일 년이 안 됐죠, 볼링공을 잡은 지. 근데 일 년 전에는 그러니까 전혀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.
아,
볼링이란 종목 자체를 잘 몰랐고, 또 체조하는 동안은 다른 종목들을 아예 할 수가 없었어요.
예.
다칠까 봐. 그러다가 이제 한 올 일월 달부터 막 매진해서 볼링을 치게 됐는데 솔직히 취미였죠. 네, 웃자고 치는 게임에 혼자 이제 죽자고 막 매달렸는데 다들 뭐 내기하고 막 재미로 치고 그럴 때 혼자 막 눈빛 레이저 쏘면서 연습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진짜 박경신 프로님을 만나서 저희 스승님이신데 진짜 운 좋게 이렇게까지 오게 된 것 같고, 또 협회에서도 많이 도와주셨어요. 네. 이제 볼러로서는 좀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 꼴찌나 마찬가지예요. 네, 이렇게 위로 올라간 일만 남았으니까 상위권 진출해보는 게 가장 큰 목표고, 그래서 주어진 시합을 다 참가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경험 쌓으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, 그러면서 또 이제 골프도 좀 너무 재밌어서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진짜 기회가 된다면 일월 달에 미국으로 전지훈련도 한번 갔다 올까 계획 중에 있어요.
아, 골프.
네.
아,
물론 이제 볼링에 소홀, 소홀할 수 없기 때문에 볼백도 끌고 갈 거예요. <laughs> 볼백도 끌고 가고 골프백도 메고 가서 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고 싶어요. 네. 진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보낸 한 해였기 때문에 누구의 강압도 누구의 압박도 없었고 그냥 제 자신 스스로가 좋아서 했던 거고, 서른 게임도 선생님 제발 게임수 줄이라 그랬어요. 네.
아픈데.
네, 근데 제가 좋아서 막 <laughs> 그렇게 했던 거고 하니까 되게 행복해요. 올 한 해는 진짜 돌이켜봐도 후회가 없을 것 같고. 네, 이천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천십오 년 새해에는 뭔가 목표한 바, 원하시는 바를 꼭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